어, 한복을 입으면서 정말 굉장히 영화를 찍으면서 행복했어요. 예쁜 옷을 너무 많이 입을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도 한복을 굉장히 좋아하고 매 의상, 매 순간 입는 의상이 다 예뻐가지고 어, 갖고 싶다고 욕심을 낼 정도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연 때 입었었던 옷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음, 약간 웨딩드레스 같다라는 느낌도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굉장히 어, 고전적이면서도 좀 새롭게 아름다웠던 옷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더 욕심이 났던 옷은 어, 공진이 돌석에게 수 좀 놓아달라고 했던 어, 연보라색의 어, 옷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어, 내가 가질 수 있다면 갖고 싶었던 옷이었어요. 네. 우선 어, 왕비가 왕에게 전혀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 본인의 마음을 전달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 불쌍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어느, 어, 정말 그 커다란 궁 안에서 기댈, 기댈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의지할 사람도 없었기, 없었던 굉장히 철저하게 외롭고 혼자였던 왕비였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을 계속 이끌어 가려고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 저절로 <laughs> 어, 촬영하면서도 좀 눈물이 많아졌었던 것 같아요. 외롭기도 했었고. 근데 저는 울면, 그러니까 연기를 하면서 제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부분이 얼굴이 되게 막 찡그려지기도 하고 되게 크게 웃기도 하고 얼굴 근육 움직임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그런 커다란 움직임 때문에 제 연기가 굉장히 거슬려 보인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번, 어, 영화에서는 조금 그런 부분을 없애고자 얼굴의 표정을 많이 없애고자 좀 제 나름의 노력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어, 왕비가 그런 눈물을 흘리는 장면에서도 얼굴 근육이 많이 좀 미간이 덜, 미간을 덜 찌푸리려고 뭐 했다거나 했었는데 그런 거를 되게 봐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원래는 울면 진짜 못생겨지거든요. 막 미간 찌그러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굉장히 이번 작품 함께 하면서 촬영하는 내내 어, 굉장히 많은 배움의 시간이었어요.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작품에서 행복했는데 저도 오늘 영화를 이렇게 완성된 걸 처음 봐서 보는 내내 심장이 많이 음, 두근거리기도 하고 솔직히 지금도 많이 울렁거려요. 근데 감독님께서 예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왕비도 그렇고 모든 인물이 굉장히 어른스럽고 그래 보이지만 굉장히 어린이 같은 모습이 많은 그런 영화다. 이건 어떻게 보면 어른들을 위한 동화 같은 그런 영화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보면서 참 기자님들께서도 보셨지만 뭐 코믹도 있고 멜로도 있고 그런 권력 다툼도 있고 참 어른들을 위한 정말 그런 동화 같은 영화라는 생각을 보는, 보면서 저도 감독님 말씀에 되게 공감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날씨 너무 추운데 어, 어, 오셔서 보시면서 같은 저와 같은 마음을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날씨가 많이 추운데 저희 따뜻할 수 있도록 네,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